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조건적으로 하는 칭찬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칭찬과 사랑의 태도인 격려이다. 격려는 칭찬과 달리 상대가 어떤 기준을 만족시키지 않아도 해줄 수 있다. 상대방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고 인정해주는 것으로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의 태도와 같다. 격려의 태도는 상대가 사랑과 칭찬에 목말라 하지 않고 자신의 원하는 것을 하도록 만든다. 춤을 추고 싶으면 추고 날고 싶으면 날면 된다. 아무것도 하기 싫으면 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면에서 칭찬은 우리를 위축하게 하지만 격려는 힘이 나게 한다. 아이가 부모에게 성적표를 가져왔을 때 많은 부모들은 아이의 점수에 따라 반응이 달라진다. 아이의 점수가 마음에 든다면 잘했네라고 칭찬을 하지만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아이를 혼내거나 다음에는 더 잘해라고 말한다. 이때 격려를 하고 싶다면 최선을 다했니라고 물어본 다음 내가 백 점을 받아도 최선을 다하지 않았으면 잘못된 것이고 영 점을 받아도 최선을 다했다면 잘한 거야 라고 말하면서 사랑과 믿음을 표현하면 된다. 좋은 성적으로 칭찬을 받은 아이는 다음 시험에서 우리 부모님이 좋아하실까? 를 걱정하지만 격려를 받은 아이는 난 이번 시험에서 최선을 다했나라고 스스로 질문을 던진다. 격려를 받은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부모가 아무런 조건 없이 자신을 인정하고 사랑한다고 느낀다. 그러면서 부모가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자신인 나를 위해서 공부를 잘하길 바란다고 느끼게 된다. 이러다 보면 당연히 공부는 더 즐겁고 재미있게 하게 될 것이고 당연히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다. 우리 모두 칭찬보다 격려가 필요하다. 아이들에게는 더욱 그렇다. 칭찬은 하나의 기술이기 때문에 받아보지 않은 사람도 몇 번만 노력하면 할 수 있다. 반면에 격려는 태도이기 때문에 자신이 받아보지 않았다면 다른 사람에게 해주기가 어렵다. 이런 점에서 격려는 부모가 아이에게 해주는 것만이 아니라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해주어야 하는 것이다. 집 밖에서야 어쩔 수 없이 평가를 받고 조건적인 칭찬과 감화를 받을 수밖에 없지만 집안에서는 얼마든지 격려할 수 있다. 지금 당신의 가족에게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고 그 사람이 자신의 인생을 살 수 있도록 격려하자.